행복하기 좋은 날, 내일이 아닌 바로 오늘.
저는 분수도 모르고 결혼을 해서 아이도 둘이나 낳고 살고 있습니다. 결혼 이후 줄곧 남편과 평행선을 달리며 심하게 갈등하고 있어서 늘 괴롭습니다. 저는 학창시절부터 모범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저는 기준과 규정을 지키며 사람으로서 마땅히 따라야 할 삶을 사는 것이 편안한데 그에 비해 남편은 자유분방한 스타일입니다. 남편이 무언가 교양 없고 품이 없어 보이거나 인성이 의심되는 망나니 같은 행동을 할 때 많이 불편합니다. 또 그런 행동들이 아이에게 영향을 미칠 때 남편에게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아무리 좋게 이야기해도 잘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가 많고 남편이 화를 냅니다. 남편이 불같이 화를 낼 때 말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자기가 아무리 이상하고 잘못된 행동을 해도 너는 내 편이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서 화가 난다는 것이고, 둘째는 자기는 문제가 없고 제가 이상하다는 겁니다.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건지 없다는 건지 스스로도 혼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남편이 무조건적으로 존중받고 싶어 하는 마음도 이해되지만 마냥 그럴 수 없는 게 제 마음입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의 괴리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소연님, 결혼 생활의 어려운 갈등 속에서도 사랑하는 가정을 지키며 아이들을 돌보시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크실지 깊이 느껴집니다. 삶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려는 노력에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순간이 계속될 때 그 괴로움은 참으로 무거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진솔한 질문과 고민을 나누시는 모습에서 소연님께서 관계를 개선하고자 하는 진심과 책임감을 엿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우린 인간관계가 얼마나 복잡한 인연의 엮임인지 배울 수 있습니다. 연기의 법칙에 따르면 모든 존재는 독립적이지 않고 서로에게 의존하여 존재합니다. 부부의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다른 환경과 가치관 속에서 성장하여 만나 부부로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그 자체로 많은 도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화시키는 과정은 평생에 걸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소연님께서 이야기하신 남편의 자유분방한 성격과 본인의 규칙적이고 질서 있는 삶에 대한 선호, 그리고 그로 인한 갈등은 서로의 습에 기인할 가능성이 큽니다. 불교에서는 습이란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반복적으로 형성하는 성향을 말합니다. 남편분께서 자신의 스타일을 고수하려는 것은 그분의 습에서 나왔고, 소연님께서 규범을 따르는 삶을 중시하시는 것도 당신의 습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둘은 본질적으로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성향과 가치관의 차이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차이는 어느 한쪽이 정답이고 다른 쪽이 틀리다고 단정 지을 수 없는 영역이며 이를 둘러싼 차이를 수용하고 존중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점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의 가르침입니다. 극단으로 기울기보다는 서로 다른 입장을 조화롭게 이어가는 지혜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분의 자유로움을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아이들에게 적절한 가치관을 심어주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함께 논의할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남편을 무조건적으로 존중해야 한다고 강요하거나 반대로 남편의 스타일을 전적으로 고쳐야 한다고 요구하는 양극단을 피하면서 조금씩 다가가는 대화의 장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해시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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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어떤 부모의 행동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칠까 염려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남편의 잘못을 지적하는 방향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좀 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라는 공동 목표로 접근하면 협력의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남편에게 지적받는다는 느낌을 덜 주면서도 함께 해결책을 모색할 기회를 열어줍니다. 갈등의 해결은 종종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진심 어린 의사소통에서 시작됩니다. 남편분이 화를 낼 때 하시는 말씀, 너는 내 편이어야 한다라는 말을 주목해보세요. 이는 남편분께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비판보다 배우자로서의 지지를 더 원한다는 내면의 욕구일 수 있습니다. 즉, 그는 당신의 공감과 지지 속에서 더 안정감을 느끼고 싶어 할 가능성이 큽니다. 남편의 특정 행동에 대해 바로 비판하거나 군더더기 없는 해결책만 제시하기보다 먼저 공감의 한마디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이 문제에 대해 힘들어하는 게 느껴져요. 혹은 나도 당신이 이걸 편안하게 풀어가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라며 대화의 문을 열어보세요. 전문가의 중재를 받는 것도 현실적인 해결책입니다. 부부 상담 또는 가족 상담을 통해 서로의 차이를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 공통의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명상 방법을 제안합니다. 1. 분별 있는 마음 챙김 명상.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호흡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쉽니다. 2분간 숨에만 집중합니다. 이어서 현재 마음에 떠오르는 감정을 관찰합니다. 슬픔, 답답함, 분노가 일어날 때 내 마음에 이런 감정이 있구나라고 스스로 말하며 받아들입니다.
남편에게 느끼는 감정과 그 이유를 탐구해 봅니다. 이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변화 가능성 있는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좋은 남편과 좋은 아내란 무엇인가? 를 생각하며 열린 마음으로 그 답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2. 자비 명상. 자신을 향한 자비로 시작합니다. 내가 이 관계 속에서 힘들었던 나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합니다. 이어서 남편을 생각하며 자비로운 마음을 확장합니다. 그도 나와 같이 힘들었음을 이해합니다. 우리 서로가 조금씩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을 나누는 연습이 관계 회복에 있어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소연님, 부부관계에서 갈등과 차이는 어쩌면 불가피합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함께 배우고 자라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지금의 상황이 고되고 힘들게 느껴지겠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조금씩 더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고 중도를 찾아나가는 여정 속에서 소연님은 더 큰 지혜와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소연님과 남편, 더 나아가 아이들에게도 귀한 사랑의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연님. 혹시 다른사람에게 말하기 힘든 고민이 있으신가요? 익명으로 고민을 나누면 어쩌면 고민이 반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